저는 저렇게 우리 체인지 그라운드 히피디의 결혼식에 우리 체인지 그라운드 가족들이랑 와 있는데 여기 온 김에 행복한 결혼 생활이란 무엇인가 제가 여기 오신 민간인들을 인터뷰를 한번 해도록 보겠습니다. 자, 행복한 결혼 생활이란 뭐라고 생각하나요?
서로가 믿고 신뢰하고 역경을 헤쳐나가는 게 행복한 결혼 생활.
결혼을 벌써 해보신 거예요?
그렇게 살고 싶.
그렇게 살고 싶은 거예요?
예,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아, 예, 그렇게 살고 싶다. 이제 우리 연피디는 이제 결혼하러 가는데 행복한 결혼 생활은?
네. 전 서로의 다른 점을 인정하는 게 행복한 결혼 생활의 시작이라고 봅니다.
아, 예, 민간인들 두 명의 인터뷰를 마쳐갖고 윤 PD는 이제 그래서 결혼을 한번 해본 걸로 이제 그렇게 해서 생각하고 저는 뭐 이미 국민 주례에서 말을 잘 했지만 제가 결혼이 이제 7년 차인데 요즘에 여태까지 결혼한 것 중에 제일 행복한 것 같은데 더 주려고 그러면 행복한 것 같아요. 그게 물질적으로든 경제적으로든 내가 초심을 잃지 않고 배우자한테 내가 더 받으려는 게 아니라 뭐 내가 조금이라도 뭘 더 해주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행복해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또 그런 사람도 있어요. 더 해주면 그것만 계속 뽑아 먹으려는 사람도 있는데 그럼 뭐 여러분 뭐 인생에서 뭐 재수 없는 거죠. 뭐 인생에서 그러니까 항상 뭐 불운한 <laughs> 경우도 있으니까. 근데 뭐 농담이고 계속 여러분이 뭔가를 더 주려다 보면은 제가 볼 때 상대방의 그릇이 결국 다 채워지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더 행복한 결혼 생활이 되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빌어서 다시 한번 우리 히피디 행복한 결혼 생활 했으면 좋겠다고 축하의 메시지 전달합니다. 히피디 행복한 결혼 생활 하세요. 또 만나요.